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장난을 치다가는 패가망신한다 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오늘 첫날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사상 처음 사천 선을 넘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전 거래일인
주식아가방. 이야, 지난주에 파란만장했는데. <laughs> 그럴 때가 한번 오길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왔어요. 자, 박시동 이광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생 피디.
안녕하세요.
자, 학생 일 호 주식아가방에 지난 한 주 어땠어요? 막 주식이 푹 떨어졌다가 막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그랬는데.
처음 경험한 어떤, 어떤 새로운 예, 약간 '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어. 감정의 동요가 있었어요?
하면서 쪼끔
어.
다 팔아야 되나?
두려웠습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제가 어떤 이제 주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넘은 게 있어 가지고 그래서 팔았습니다.
어. 어, 배운 대로 팔았어요?
네, 팔았습니다.
오, 십 퍼센트 넘어서 알았어. 가차없이.
<laughs> 근데 이게 좀 내려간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셨는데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laughs> 네.
좀 이 '이런 것 때문에 내려가는 건가?'
모르지.
싶긴 한데 이게 또 확실하지 않으니까.
첫, 첫, 첫 경험인데, 폭락, 폭락 첫 경험인데.
네, 첫 경험이었습니다.
일단 갑자기 떨어진 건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번 조정이 들어간 겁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굉장히 흥미로운 게 뭐냐면 주식시장에서 명백하게 이유가 없을 때가 많아요.
어, 음. 그치.
근데 우리는 그 원인을 자꾸 찾아다니려고 하죠.
인간의 그, 인간의 그 심리 작동이라는 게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는데 그 있잖아, 기분 나쁜 거.
그렇죠.
<laughs> 찜찜한 거, 이런 거.
그래서 뭔가를 오히려 찾아내면서 안도감을 느낍니다.
어.
그게 이제 인과의 오류라고 하는데
음.
<laughs>
특히 이제 저희가 언론에 노출되다 보니까 수많은 언론들이 어쨌든 이유를 찾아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지난주 주가가 빠질 때 많은 의견들이 이게 나왔는데 에이아이 고점 논이에요.
아,
음.
어.
에이아이를 돌려봤더니 고점이었다?
그렇죠. 그, 그래, 그래서 주가가 빠진다.
어. 어.
근데 저게 흥미롭지 않습니까? 고점론이거든요.
론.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뭐 뭐랄까 정해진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거 아닐까? 누군가가 이론을 제시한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렇게 이유가 불명할 때는 사실은 우리가 행동에 대해서 좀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줄기차게 달렸잖아요.
네.
한 두 달 계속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좋으면서 불안감이 쌓였을 것이다.
그렇죠.
맞습니다.
누군가의 불안감이 쌓였을 텐데 <clears throat> 한번 톡 건드려주면 그 불안감을 느꼈던 사람들이 다 몰려와서 역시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이제 해소하려고 하는 그 불안감을, 그런 집단 행동 아니었을까?
음. 근데 그걸로 돈을 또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일종의 공매도라든지 아니면 숏 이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음.
뭐냐면
아니 근데 그, 그 사이에 또 사천백으로 돌아왔어요.
올랐습니다.
<laughs> 며칠
네.
네, 돌아, 예,
되지 않,
<laughs>
돌아왔고, 돌아왔고 오늘도 어, 지난번 폭락 이상으로 회복할 거로 보입니다.
너무 빨리 돌아왔어요. 네. 아, 그래요?
오늘은 예.
어.
네.
아니 저는 폭락할 때 그래 한번 이렇게 하고 또 올라가겠지.
이게 불, 저는 불안하진 않았어요, 전혀.
네.
<laughs> 사람들 불안한 몫을 한번 털었다.
네.
음.
그럼 또 올라갈 것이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주가가 하락하거나 상승할 때 많은 분들, 투자자분들이 저 인과오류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
어, 원인이 없는 경우가 많다.
다행입니다. <laughs> 근데 계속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경우.
그럴 때는 그렇죠.
찾게 되더라고요.
어, 그렇겠지.
과잉해서 행동하면 안 되고 원칙대로 행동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피디님이, 최 피디님 너무 잘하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원칙에 지켜서 일단 십 퍼센트 이상 빠져서 손절매했고, 그리고
그렇지. 배운 대로 해버린 거죠, 그냥.
네, 했습니다.
나머지는 없이 뭐 계속 꾸준하게 한 거죠. 그래서 워렌 버핏이 저런 말을 하는데요. 시장은 대부분 이유 없이 움직인다. <laughs> 그런데 해설자는 항상 이유를 찾고 만든다. 예.
아, 이유는 있는데 한 단어로 말할 수 없는 복합적이고 그 찜찜한 거 있잖아. 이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인 거죠.
맞습니다.
네, 이렇게.
네. <laughs>
그래서 인서트 삼에 보이면 여기서 명확한 이유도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어, 실적을 발표했는데 너무 안 좋다.
음.
그래서 주가가 빠진다. 명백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럴 경우는.
그러니까 저럴 때는 대응해야죠. 어, 그런데 저런 이유가 아닐 때는 조금 더 추세라든가 내가 과잉해서 반응하고 있지 않나를 항상 그렇죠.
음. 음. 아, 오버하지 않고.
그렇죠.
어.
고민하셔야 돼요.
오버하지 않도록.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한국 코스피 지수 그리고 한국의 주식시장의 상승 이유가 지금 명백하기 때문에 상승 이유는 명백하고 하락 이유는 퀘스천이에요.
음. 음. 음.
음.
불안, 막연한 불안.
그렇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하락할 때 잘 대응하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나는 주식하면 잘할 것 같아.
네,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아요.
잘하실 것 같아요.
네.
한번 해보시죠. <laughs>
주식하면 진짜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오늘 배울 건 뭡니까? 그래서 지금 그 한바탕 소란은 사실은 지나가고 있어요.
음.
곧 다 지나갈 것 같아요. 계속 오를 것 같고 오늘 어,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상태로 출발했어요.
음.
네.
네.
많이도 올라 그냥 팍팍 어, 오를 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미 바닥을 사천으로 여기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네.
제가 몇, 그 몇 주 전에 그랬는데 이제 바닥이 사천이야 그랬는데 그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천이라고 말해가지고 오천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다들 그냥.
그렇죠.
어, 오천 지나면 또 다 바라본다.
네.
육천 가나? <laughs> 칠천오백까지 간다는 전망도 나오던데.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저는 만 봅니다.
예.
네.
<laughs>
저도요.
<laughs> 칠천오백 가면 멈출까?
예.
거기까지 올랐는데 단기간에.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는 그 최 피디님이 이제 주식 투자를 직접 하시니까 궁금한 게 뭐냐면 주가가 하락할 때 어떻게 대응했냐라는 걸 좀 궁금해,
네.
교과서적으로 대응했다.
궁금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리고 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것 중에 지금 마이너스 칠 퍼센트 있는 것도 있잖아요.
음.
근데 그거에 있어서는 저번 주에 저희가 그 피비알과 피이알을 배웠잖아요.
음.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게 피비알과 피이알이 조금 높더라고요. 좀 고평가가 돼 있는데 이번에 실적이 발표가 됐을 때 조금 그 동종업계 기대치보다는 조금 낮았다는 것들을 제가 좀 봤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아까 전에 여쭤봤더니
와, 뭐 전문가 같아.
음.
갑자기.
<laughs> 고평가가 되어 있는
<laughs> 어.
네.
주식인데 그게 약간 조금 미, 못 미칠 때 그 하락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맞습니다.
네.
어, 이유가 될 수 있죠.
야.
물론 고평가는 뭐냐면 성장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점수를 많이 준 건데 거기에 대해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 이게 성장 기대한 만큼 안 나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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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만큼 안 나왔네. 그러면
그러니까 투자는 미래하기 때문에 기대와 항상 비교해야 돼요.
어.
네, 그렇습니다.
네.
너무 전문가처럼 얘기한 거 아니야? <laughs> 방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지난주에 두 번에 걸친 이 하락장이 있었는데요.
네.
크게. 음. 역사적으로 우리가 지금 몇 달간 계속 달려온 것도 전례 없는 일이었고, 그래서 이제 사실은 신규 투자자분들도 많이 계시고, 특히 우리 주식 아가분들이 무조건 장밋빛 전망만 갖고 와 가는 거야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습니다.
음. 음. 그치. 무, 그러니까 주식 무조건 오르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 몇 달 동안.
예, 그런데 장중에 하루 낙폭이 오 퍼센트가 넘었거든요. 그때 처음 폭락했을 때는.
어. 예.
그러니까 사천이백을 넘다가 갑자기 삼천팔백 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요.
음. 당일에.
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쉽게 말하면 큰 폭의 폭락을 이제 경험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교훈을 삼을 것이냐. 오늘 그 주제가 일단 나온 거죠.
음. 어, 어떻게 교훈을 삼을 것인가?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첫 번째 거죠. 그러니까 하락에 관해서 원인이 불분명할 때, 이때가 오히려 이제 중요한데, 그렇죠.
예. 어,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정했던 원칙대로 어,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오히려 원인이 불명확한데 부화내동하면서 어, 공포심에 사로잡혀서 섣부른 행동은, 예, 섣부른 행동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이번에 교훈인 거죠.
어. 어. 계속 떨어질 건가 보다 막 하고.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무서운 게 설명되지 않는 하락이 더 무서워요.
그렇겠죠.
맞습니다.
그렇죠.
음.
어.
어, 왜 떨어지지?
어.
그래서 과잉에서 바-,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떨어졌다 알잖아요, 그러면. 예.
과잉에서 반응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사실은 어, 본론적으로 들어가면 설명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불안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음.
예.
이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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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 설명되지 않아서 곧 회복될 것이다.
음. 그렇죠.
곧 회복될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뭐 아까처럼 에이아이 고점 론, 뭐 론, 견해, 뭐 그럴 것 같아 이런 것들은 다 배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거는 다 그냥 쓸데없는 소리다.
네. <laughs>
<laughs> 물어보니까 뭐라도 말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실제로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어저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그래도 반등을 해내는데, 그럼 이제 다시 반등한 이유를 우린 또, 또 불명이냐라고 했을 때 어저께는 또 명확한 이유가 그래도 있었다.
어.
음.
음.
어, 그건 뭐냐면 이제 그걸 이제 오늘 굳이 설명드리면 좋은 테마가 어저께 나와서, 예를 들어서 이제 당정 간에 일단은 합의가 됐다라는 보도가 나온 게 뭐냐면 배당소득 분리과세 최고 세율을 관련해서 합의가 됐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어저께 그 호재를 받는 주식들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테마이기 때문에 이제 살짝 오늘 소개를 드린다면, 왜냐면 이제 앞으로 하반기라든지 추가적으로 이제 중요한 모멘텀이 될 거거든요.
음. 음. 음.
예, 우리나라가 사실은 배당 관련해서는 전 세계에서 뭐 뒤로 가라면 서로 할 정도로 최악인 나라입니다. 배당을 안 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배당 관련해서 정말 쓰레기예요. <laughs> 왜냐하면 왜 배당을 안 하는 거야?
음.
라고 하면은 배당은 이사회에서 결정하거든요.
근데 그 이사회는 대주주한테 쉽게 말하면 재벌 총수들한테 사실은 장악이 돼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총수님, 우리 회장님 배당이 유리합니다. 그럼 걔네들이 알아서 할 텐데 회장님한테 유리하지도 않은 결정이니까 그동안 안 했던 거예요.
음. 음.
전체 주주는 나 몰라라 하는 거고. 그러면 회장들한테 이게 왜 안 유리하냐면 그 사람들은 월급이든 배당이든 뭐든 다 합쳐서 소득이 뭐 연간 몇백억씩 되는 사람들 아닙니까?
음.
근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내가 최고 세율로 이미 세금을 내고 있는데 내가 배당을 추가로 받아가지고 또 몇백억 세금 저 수입이 들어와도 반 이상을 예, 또 세금을 내야 돼요.
음. 세금으로 내.
최고 세율 사십구 점 오를 지금 적용받는 사람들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야, 나 배당해주지 마. 그냥 회사에 내버려둬.
회사에 그대로 그 돈이 다 있는 게 좋아.
그래. 그래서 내가 그걸 뒤로 뺄 재주가 나는 있어. 또는 뒤로 안 빼더라도 그대로 두고 있다가 주식으로 파는 게 나한테 더 유리해.
음, 음.
나 배당 주지 마.
음, 음.
나한테 유리한 게 아니라고. 라고 해서 그동안 우리가 배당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음, 오케이. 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구조 속에서 배당을 결정할까를 생각해 봤을 때 그래, 그 따뜻한 바람을, 따뜻한 햇볕을 쬐기 위해서 차라리 코트를 벗기는 게 낫다.
음.
너 배당해 배당이라고 매를 들기보다는.
음.
그래서 최고 세율을 낮춰줄게. 너가 배당으로.
음. 대주주도 이익이 되도록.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 배당이 나도 이익이네 라고 생각하도록.
그렇죠.
그게 최, 최고죠, 사실은.
예. 예.
예.
그래서 그 모든 소득을 종합해서 받는 종합소득세를 적용받을 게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배당에 관해서는 따로 떼서 분리과세 해줄게.
음. 아, 매우 중요한 어,
자, 그럼 예. 그 따로 떼서 분리과세를 해줄게 라는 건 대원칙이고, 자, 그러면 그 분리과세 했을 때 적용되는 세율이 기존에 내던 종합세, 종합소득세 세율보다 현격히 낮아야 이득이 될 거 아닙니까?
어허. 세율이 그래야지 이득이 되지. 예.
그런데 그동안 정부가 이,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인정을 했는데 정부가 낸 세법 개정안은 뭐였냐면 분리과세에서 최고세율을 삼십오 퍼센트를 적용하겠다는 게 정부 안이었어요.
어. 삼십오. 어.
근데 그동안 이런 부자들은 사십구 점 오를 적용받았는데 종합소득세를 적용받으면 비용을 차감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야, 내가 차도 샀잖아. 사람도 고용했잖아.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빼줘 라고 하니까 실제 실효세율은 사십이까지 떨어집니다.
그렇죠. 네. 음.
근데 이번에 정부가 낸 안은 분리해서 최고세율을 삼십오라고 했, 했는데 실제로는 지방세 삼 점 오가 붙기 때문에 삼십팔 점 오예요.
아, 별 차이가 없네.
그러니까 기존의 사십이랑 삼십팔 점 오랑 뭐 삼, 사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
네. 그렇지.
그거 가지고 대주주가 안 하던 배당을 하겠어?
어, 갑자기 움직이겠냐?
라고 하는 게 시장의 반응이었어요.
반응이었, 반응이었는데.
근데 어제 드디어 이제 여야가 합의, 저기 당정이 합의한 내용이라고 나온 게 뭐냐면 이십오로 낮춰줄게 라는 안이 합의가 됐다는 보도가 나오니까 그 정도면 매력 있겠지.
오, 시장이 움직인다.
예.
그 정도면.
안 하던 배당도 하게 될 것이고 음. 기존에 있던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는 어, 실제로 어마어마한 사실 혜택이 되겠지라고 해서 배당 관련한 주식들이 어저께 급등을 했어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익이 되니까 이제 그 이전에 비교해서 그러면 대주주가 움직이겠지.
그럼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부터 좀 방향을 바꿔서 이게 그동안 배웠던 거하고 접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회사를 투자하는 거냐면 재무상태표를 배우셨죠.
네.
거기서 자본 항목에 이익 잉여금이라고 배우셨어요.
네.
음.
그건 그동안 이익이 쌓였던 금액이에요.
음.
그 금액이 배당 가능액입니다. 그 회사에.
음, 음. 회사 유보금
예. 그래서 그 금액이 많은 회사 중에서 배당이 엄청 낮았던 회사를 주목해서 보는 거예요.
앞으로
예.
오를 거니까.
그렇죠. 저기서 나오겠구나.
네.
배당이.
그렇죠.
아.
그러니까 배당, 근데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오면 배당이 높은 회사를 찾아다녀요.
어.
아니다.
아, 그렇지. 아니지.
안 했던 회사를 해야죠.
거기는 원래 하고 있었으니까 이걸로 영향을 덜 받고 원래 안 했는데 오, 세금 혜택 이만큼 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맞습니다.
음.
그래서 배당 안에서 금액은 엄청 쌓여 있는데 그래서 배당을 안 한 회사를 찾아내서 저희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
음.
어.
그러니까 회사 이익이 많이 남아 있는데 이제 배당을 찔끔해도 세금 혜택을 주는 게 아니고요. 너가 배당 가능한 금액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배당하면 아까 말씀드린 그 세법의 혜택을 주겠다. 또는 삼십오 퍼센트 이상을 하면 혜택을 주겠다.
음.
이런 가이 네.
자, 우리 만년필 팔아야 되거든요. <laughs>
<laughs> 예, 예, 예.
마지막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하나만.
오늘 오랜만에 만년필 나오는
네.
아니, 마무리 마무리
날이에요.
인서트 오, 인서트 오,
짓게요. 마무리 짓게요. 예, 그러니까
마무리 주세요.
인서트 오 번, 오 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오 번?
오 번.
저, 제 말씀만 마무리 짓게 때는 그렇게 될 건데
그래.
네.
이광수 대표님 말씀을 제가 구체적으로 드리면 그동안 예를 들어서 이제 법이 삼십오 퍼센트는 배당을 해야지라고 하는데 그동안 돈은 쌓였는데 삼십밖에 안 하고 있어서 오만 더 하면 되잖아요.
네.
그런 라인이 가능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일본의 지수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네.
이게 십이 년 동안 다섯 배가 상승했거든요.
십이 년 동안.
근데 저 기간 동안 계속 오르지 않고 저렇게 하락한 구간이 나옵니다.
오, 그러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저희가 비전을 갖고 투자할 때는 저 하락, 그렇습니다.
아, 길게 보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길게 보는 게.
그래서 단기로 접근하는 것보다 장기 전망이 중요하고 그러려면 여러분 결과보다도 과정에 집중해야 돼요.
어, 그 과정을 지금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떨어질 때도 십 퍼센트 손절하고 불안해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그렇죠.
음.
근데 저희가 자꾸 이렇게 하면 야 종목을 찍어줘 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건 안 돼, 아니다.
네. 그건 안 된다.
그렇죠. 예.
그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고 있고 네.
맞습니다.
고기 잡는 법은 이제 다음 주에 이어서 하세요. 우리 다, 우리 고기 잡아야 되니까.
맞습니다.
<laughs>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만년필 오늘 출시되는 날이기 때문에 이제, 이제 나가주십시오.
맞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